비닐하우스 앞에 진흙과 물에 젖은 영농 자재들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청양에서 십이 년 동안 벼와 토마토 농사를 한 이재식 씨. 지난 십육 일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비에 하룻밤 만에 공들여 키운 농작물을 모두 잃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는 바람에 완전히 뭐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뭐 아, 알다시피 완전히 그 쓰레기, 완전히 쓰레기로 다 들어가 있고,
지난해에도 장마철 폭우로 일 년 농사를 날린 이 씨는 수억 원의 피해를 봤습니다. 올해와 마찬가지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지만 지원금으로 받은 금액은 피해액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특별재난지역의 영농보상의 경우 농작물에 대한 선택적 지원이 이뤄지고 있지만 실제 영농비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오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 재난지원금이 그 알고 보니까 받아보니까 통장으로 뭔가 들어왔더라고요. 그게 백만 원 들어왔더라고요. 백만 원으로 들어왔고 이거 뭐 아무리 봐도 뭐 우리가 뭐 먹고 사는데 조금 더 도, 도움되는 것뿐이지 이런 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올해 피해는 더 심각합니다. 비닐하우스 전체가 물에 잠기면서 모든 영농기자재가 고장나 이 씨는 십억 원 이상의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풍기와 건조기 등 기자재는 보상 목록에 포함되지 않아 농민들은 다시 농사짓기 어려운 상황이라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에 따라 청양군은 정부와 충남도에 영농보상비 확대를 건의했습니다.
재보험금과 대파대, 농약대 외에 영농보상비로 이십 퍼센트 추가 지원을 하고 하우스 작업장 안에 있는 주요 영농 장비가 보험에 포함될 수 있도록 약관 개정을 건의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충남도는 농가 실제 피해액의 최대 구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열풍기 등 농기계와 토양 개량까지 지원하는 등 보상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